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강남세브란스병원 안성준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FLAIR 이미지의 임상 응용입니다. 특히 어, FLAIR를 이용해서 어떻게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Blood Brain Barrier Imaging, BBB imaging을 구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LAIR 이미지의 목적은 티투 contrast를 유지하면서 CSF signal을 nulling시켜서 CSF 주변의 병변을 보다 쉽게 detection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펄스입니다. FLAIR 펄스 다이어그램을 보시면은 기존의 spin echo 이미지에서 관찰되는 구십 도 펄스와 백팔십 도 recovery 펄스 외에도 맨 앞에 백팔십 도 inversion 펄스를 가하게 되는 게 FLAIR 이미지의 큰 특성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백팔십 도 inversion 펄스와 처음에 가해지는 구십 도 펄스의 사이를 우리가 inversion time이라고 부르고, 물을 suppression하기 위해서 약 이천 밀리세컨드의 inversion time을 주게 되는 게 FLAIR 이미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ignal intensity profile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백팔십 도 펄스를 가해주게 되면은 수소의 net magnetization이 flip down이 일어나게 되고 시그널이 역전이 되게 됩니다. 그 후에 각 조직은 티원 relaxation을 거치게 되는데 조직에마다, 조직마다 티원 relaxation 정도가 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fat 같은 경우는 급격하게 티원 relaxation이 일어나는 반면에 CSF 물 시그널은 아주 완만하게 회복을 하게 됩니다. 이런 CSF signal이 영에 가까워질 때쯤에 우리가 구십 도 RF 펄스를 가해주게 되면은 transverse magnetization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쯤에는 이미 다른 조직들은 어느 정도 시그널이 회복이 돼서 echo time을 충분하게 이루, 어, 갖게 되면은 티투 contrast 이미지를 획득할 수 있는 반면에 씨에스에프는 시그널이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transverse magnetization을 거치게 되면 CSF nulling 효과가 벌어지게 돼서 티투 contrast effect를 가진 CSF nulling 영상을 얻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얻은 어, FLAIR 영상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CS, 어, CSF signal이 nulling이 돼서 검게 보이게 되고요. Gray matter가 하얗게, white matter가 어둡게 보이는 티투 contrast가 살아있는 어, typical한 FLAIR 영상입니다. 이를 통해서 meningitis와 같은 환자에서 cortex signal이 상대적으로 올라간 것을 쉽게 detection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FLAIR에는 티투 contrast와 CSF suppression이라는 큰 특징이 있는데 이것 외에도 두 가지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black blood imaging이라고 하는데요. 모든 vessel이 spin echo 계열이다 보니 vessel이 검게 보이게 되는 이미지가 구현이 됩니다. 또 하나는 조형 증강 효과입니다. FLAIR는 조형 증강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black blood imaging과 조형 증강 효과를 잘 조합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blood brain barrier disruption을 예측하는 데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팬텀 실험입니다. 어, 이 실험에서는 gadolinium 농도를 저농도부터 고농도까지 튜브에 넣고 MRI를 촬영하였습니다. 하나는 FLAIR를 티투 FLAIR를 촬영하였고 다른 하나는 티원 weighted 이미지를 촬영하였습니다. 육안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농도에서는 티투 플레어의 signal intensity가 티원 weighted 이미지보다 더 높습니다. 하지만 고농도의 gadolinium concentration을 가진 쪽으로 가게 되면은 티투 플레어에서 티원 weighted 이미지의 signal intensity가 높게 됩니다. 우리가 dot plot을 보게 되면은 어, 이런 관계를 좀 더 명확하게 볼 수 있는데요. 말씀드렸듯이 저농도의 gadolinium concentration에서는 티투 플레어의 signal intensity가 티원 weighted 이미지보다 훨씬 더 유리하게 됩니다. 하지만 고농도에서는 티원 weighted 이미지의 signal intensity가 티투 플레어보다 더 높게 됩니다. 우리가 이 팬텀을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두 가지 사실은 첫 번째는 티투 플레어도 gadolinium enhancement 효과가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런 gadolinium enhance 효, 티투 플레어에서 gadolinium enhance 효과를 최대한 올리기 위해서는 gadolinium concentration이 저농도인 환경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어, 특징을 갖고 우리가 어떻게 그 BBB disruption을 잘 볼 수 있을까요? 가장 임상에서 흔하게 쓰이는 부분이 leptomeningeal pathology를 detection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 예시를 한번 보실까요? 삼십칠 세 여자 환자가 fever와 headache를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이 환자는 CSF 검사를 통해서 meningitis라고 결론이 났었고요. 그 환자의 촬영한 MRI 영상입니다. 맨 왼편은 티원 enhanced 이미지, 그리고 요거는 조영제를 주기 전에 FLAIR 이미지고 맨 마지막 오른쪽은 조영제를 준 후의 FLAIR 이미지입니다. 티원 조영 증강 이미지에서는 특별히 어, 이상한 소견이 관찰되지 않습니다. 플레어에서도 설명할 만한 소견 없었고요. 하지만 조영 증강 FLAIR 이미지에서는 cortex 옆에 sulcal space가 조영 증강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를 통해서 leptomeningeal pathology, meningitis를 의심할 수 있는 소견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조영 증강 후에 cortex 옆에 sulcus들이 조영, 어, 조영 증강이 될까요? 우리가 팬텀 실험을 통해서 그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Vessel 안에서는 고농도의 gadolinium이 유지가 되지만 meningitis와 같은 비비비가 disruption이 되는 상황이 되면 조영제가 extravasation이 일어나게 되고 주변 씨에스에프와 섞이게 돼서 저농도의 gadolinium으로 희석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티투 플레어에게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 조성이 되고 cortex 주변의 씨에스에프가 조영 증강이 현, 어, 일어나는 어, 이와 같은 어, 원리를 leptomeningeal seeding을 detection하는 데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삼십오 세 여자가 lung cancer history가 있었고요. 머리가 아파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조영 증강 티원 weighted 이미지에서는 특별한 lesion이 없었지만 조영 증강 enhanced FLAIR 이미지에서는 이렇게 leptomeningeal enhancement, cortex 주변에 sulcal enhancement가 뚜렷한 것을 알 수가 있었고 leptomeningeal seeding으로 결론이 났던 케이스입니다. 이러한 티투 플레어의 특징은 티원 spin echo 이미지랑 비교했을 때도 여전히 우월합니다. 오십 세 여자 환자가 lung cancer history를 갖고 있었고 저희 병원에 내원해서 촬영한 엠알아이입니다. 티원 spin echo enhanced 이미지고요. 마찬가지로 티투 FLAIR 이미지입니다. 어, 티원 spin echo black blood imaging에서는 gradient echo에 비해서는 이런 leptomeningeal pathology를 조금 더 발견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런 이런 leptomeningeal pathology의 extent랑 conspicuity 면에서는 여전히 티투 플레어가 우월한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BBB breakdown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컨디션에서 티투 플레어에서 조영 증강이 되는 리포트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것이 hyperintense acute reperfusion marker라는 HARM sign입니다. 사십 세 여장가, 여자 환자가 acute stroke로 저희 병원에서 MRI 촬영하였고요. 그래서 acute infarct이 occipital lobe에서 저명한데 enhanced FLAIR 이미지에서 이런 sulcal hyperintensity를 관찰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걸 HARM sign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은 infarct이 오고 난 후에 그 infarct 때문에 비비비가 disruption이 되고 그렇게 되면 조영제가 그쪽으로 새게 되면서 플레어에서 조영 증강 효과가 나타나는 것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이런 HARM sign은 과거에는 hemorrhagic transformation이랑 연관이 있다고 보고가 되어 있었는데 어, 이를 좀 더 solid한 conclusion을 만들기 위해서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stroke에서 또 다른 재미있는 현상이 보고가 되어 있는데 그게 글로스라는 현상입니다. Gadolinium leakage into ocular structure의 약자고요. 어, stroke 환자의 일부 환자에서 어, 시간이 지나면서 두 시간 후 또는 이십사 시간 후 enhanced FLAIR 이미지인데 조영제를 주고 나서 두 시간 후에 플레어를 찍었더니 이렇게 globe에 양쪽 globe에 anterior chamber에 조영 증강이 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고 어떤 환자에서는 vitreous chamber까지 이렇게 조영 증강이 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또 이십사 시간 지나면은 이 양쪽 안구 전체가 하얗게 조영 증강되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글로스라고 하고요. 이 글로스는 이 infarct 환자에서 음, 에이지가 많을수록 또 white matter intensity가 하이, 음, hyperintensity burden이 많을수록 그리고 infarct 크기가 클수록 상관관계가 높았고요. 그다음에 blood brain barrier permeability가 높을수록 이런 현상이 자주 관찰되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기로는 어, stroke가 오게 되면은 어, 그 부위뿐만 아니라 systemic effect를 일으켜서 globe의 어, blood retina barrier의 disruption을 일으켜서 이런 현상이 일으키, 일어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seizure 환자에서도 이렇게 leptomeningeal enhancement를 종종 관찰하는데 어, 이런 enhancement를 보이는 부분이 seizure focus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 또 cardiac surgery를 한 후에 한 절반 정도 환자에서 이런 enhanced FLAIR를 보이는 현상을 발견을 했는데요. 수술하기 전에 찍은 FLAIR 이미지고 이십사 시간 이후에 follow-up한 FLAIR 영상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CSF space가 조영 증강이 되고 globe도 하얗게 조영 증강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cardiac surgery 후에 생기는 이런 이십사 시간 후에 관찰되는 어, CSF 조영 증강 효과는 어, 아마도 cardiac surgery를 할 때 temporary하게 brain ischemic process가 진행이 돼서 비비비가 focal하게 disruption이 되고 그걸로 조영제가 leakage가 돼서 보이는 현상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brain parenchymal metastasis를 detection 하는데 enhanced FLAIR가 도움이 될까요? 어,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시행한 논문인데요. 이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조영증강 티원 weighted 이미지고요. 그 다음에 이 중간은 pre-FLAIR고 이건 조영증강 FLAIR 이미지입니다. 조영증강 티원 weighted 이미지에서 보시면은 이 frontal lobe, medial frontal lobe에 약간 subtle한 enhancement가 있죠. 그리고 여기 temporal occipital lobe 쪽에도 약간 subtle한 enhancement가 보입니다. 뚜렷하진 않아서 혹시 어떤 분들은 놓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FLAIR에서는 비교적 명확하게 보이지만 post FLAIR에서는 이 조영 증강 효과가 굉장히 뚜렷하죠. 음, 이런 부분에서는 detection 하는데 분명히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해하고 있기로는 이제 이런 어, metastasis는 이 periphery만 enhance 되고 안쪽은 내부에 아마 necrosis가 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 이런 부분에 비비비가 disruption이 돼서 그 조영제가 necrosis 부분으로 어, leaky, 어, extravasation이 되면서 그 necrosis에서 조영제가 희석이 되면서 이런 enhanced FLAIR에서 굉장히 bright하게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에이제이엔알의 흥미로운 paper가 발표가 됐는데 음, 요사이 gadolinium이 brain에 침착이 많이 되고 NSF 등 이슈 때문에 조영제 농도를 줄이자는 어, 움직임이 좀 있는데요. 그런 움직임 경향에 맞춰서 brain metastasis를 evaluation 할 때 half dose를 한번 써보는데, 그렇다면은 어, 이런 저농도에서는 FLAIR가 유리하니까 FLAIR를 한번 사용해보자 하는 아이디어입니다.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고요.
어, 그렇게 그 조영제를 half dose 주고 나서 serial하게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요게 어, 조영제를 주기 전이고요. 조영제를 주고 나서 바로 찍은 FLAIR 영상이고 한 삼 분 뒤 그리고 육 분 뒤에 serial하게 찍었는데 그 조영제가 이렇게 peripheral부터 점차 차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고 육 분 뒤에는 가장 bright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그 enhanced half dose 프로, 어, FLAIR가 빛을 발하는 게 아주 작은 small brain metastasis를 detection하는데 유리하다고 돼 있었고 이렇게 이 T one weighted 이미지에서는 vessel 때문에 더더욱 잘 안 보이는데 FLAIR를 하면은 이렇게 bright하게 잘 보인다는 것을 어, 보여줬습니다. Lymphatic vessel을 관찰하는데도 FLAIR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brain에 침착된 찌꺼기들을 배출하는 lymphatic system이 존재한다고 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lymphatic vessel은 superior sagittal sinus랑 transverse sinus 주변에 많이 존재한다고 보고가 되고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superior sagittal sinus 양쪽으로 parallel하게 lymphatic vessel이 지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런 것을 pathology로도 육안적으로 venous sinus 주변으로 lymphatic vessel이 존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T two FLAIR를 통해서 어, 관찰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rodent에서 어, 촬영한 것이고요. 요거는 사람에서 촬영한 것입니다. T two pre-FLAIR, 그다음에 gadolinium을 주고 찍은 FLAIR, 그다음에 요거는 enhanced FLAIR에서 pre-FLAIR를 어, subtraction한 이미지입니다. Enhanced 이미지에서 보시면은 superior sagittal sinus 주변으로 enhance 되는 lymphatic vessel을 관찰할 수가 있고 subtraction 이미지에서도 보시면 superior sagittal sinus와 transverse sinus 주변에 lymphatic vessel이 존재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T two FLAIR enhanced 이미지 어, human에서 촬영한 것도 보시면은 superior sagittal sinus 주변에 lymphatic vessel이 조영 증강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Meniere disease에도 T two FLAIR enhanced 이미지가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원래 건강한 사람의 inner ear structure를 보면은 이렇게 파란색의 endolymphatics와 그리고 그 주변에 이렇게 살색으로 보이는 perilymphatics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Meniere disease가 되면은 이런 endolymphatics 파란색들이 distension 돼서 이런 우리가 Meniere disease를 endolymphatic hydrops로 설명을 하, 하곤 합니다. 그래서 이런 endolymphatic hydrops를 잘 보여주면은 Meniere disease를 진단하는데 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Endolymphatic hydrops를 관찰하는데 티투 FLAIR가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이해하기 위해서는 gadolinium이 아이브이 injection을 통해서 brain에 어떻게 circulation 하는지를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이 이미지는 어, 티투, heavily 티투 contrast를 가지면서 어, 씨에스에프 suppression한 FLAIR 이미지의 일종인데요. gadolinium을 주고 나서 삼십 분, 그다음에 한, 어, 한 시간 정도, 그리고 세 시간, 여섯 시간 serial하게 촬영한 겁니다. 이를 통해서 gadolinium이 어떻게 brain 내에서 circulation 되는지를 보고한 논문인데요. 흥미롭게도 일 점 오 시간이 지났을 때 이렇게 internal auditory canal과 cochlea가 조영 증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같은 시간대에 아까 언급을 했었는데 예, 양쪽 globe의 anterior chamber가 enhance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시간, 특히 여섯 시간, 세 시간, 여섯 시간 사이에 internal auditory canal뿐만 아니라 양쪽의 cochlea뿐만 아니라 lateral semicircular canal까지 조영 증강이 뚜렷하게 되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브이 injection을 통해서 씨에스에프에 스며든 조영제는 세 시간이나 여섯 시간 정도 흐르게 되면은 어, cochlear aqueduct를 통해서 이렇게 perilymphatics로 침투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enhanced FLAIR에서 하얗게 조영 증강이 됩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조영제가 침투하지 않은 이런 endolymphatics는 어, 이미지에서 검게 보이게 돼서 contrast 효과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enhanced 플레어에는 이런 어, endolymphatics, scala media나 아니면은 saccule이나 utricle이 상대적으로 검게 관찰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시를 보시면은 어, 티투에서 티투 weighted 이미지에서는 endolymphatics와 perilymphatics를 구분을 할 수가 없지만 조영 증강 enhanced FLAIR 네 시간 이미지에서 살펴보시면 어, utricle이나 saccule이 이렇게 검게 관찰돼서 우리가 endolymphatics를 enhanced 플레어를 통해서 잘 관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Meniere disease에서 어떻게 관찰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위의 칼럼은 Meniere disease의 mild한 경우고 아래는 moderate한 degree의 Meniere disease입니다. 둘 다 왼쪽에 병변이 있는데요. Mild case를 보시면은 우리가 endolymphatics의 대표적인 saccule과 utricle이 오른쪽에 비해서 distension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Moderate degree의 경우에는 이런 saccule과 utricle뿐만 아니라 scala media까지 distension 돼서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enhanced 플레어를 통해서 Meniere disease의 진단 및 중증도를 어, 판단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Gadolinium 외에도 플레어에서 signal을 높일 수 있는 물질이 있기 때문에 유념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가끔 중환자나 아니면은 MRI 촬영을 할 때 oxygen을 supply 하면서 촬영했을 경우에 이렇게 FLAIR 이미지 occipital lobe 주변으로 sulcal hyperintensity가 관찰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진료하는데 혼선을 빚게 됩니다. 이런 거는 oxygen induced MR artifact로 알려져 있는데요. 옥시전은 이렇게 왜 어, 조영 증강 effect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가 어, gadolium이 티원 relaxation effect, 조영 증강 effect를 가지고 있는 이유는 이 최외곽에 수많은 unpaired electron이 있기 때문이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oxygen에도 최외곽 전자에 두 개의 unpaired electron이 있어서 oxygen을 weakly paramagnetic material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이엠알아이에 대한 리포트를 보시면은 모든 조직에서 room air보다 백 퍼센트 oxygen을 줬을 때 모든 조직에서 티원 relaxation이 줄어드는 것을 어, 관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oxygen이 공급된 CSF 같은 경우에는 종래의 순수한 water보다 티원 relaxation time이 shortening이 와서 급격하게 티원 relaxation이 회복이 되고 conventional inversion time에서는 signal이 완전히 suppression 되지 않습니다. 어, 이 부분을 조금 더 확대해서 관찰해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시그널을 획득하는 echo time에서 보면은 어, oxygen 씨에스에프가 gray matter나 white matter보다 오히려 signal intensity가 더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oxygen을 주고서 촬영한 FLAIR 이미지를 보시면은 이렇게 앞에 premedullary cistern이 하얗고요. 예, basal cistern, suprasellar cistern이 하얗게 보여서 leptomeningeal pathology를 mimicking하게 되면 진료에 혼선을 줄 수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이런 magnetization prepared 플레어라는 게 개발이 됐는데요. 이것은 conventional FLAIR 앞에 티투 preparation pulse를 주게 줌으로써 티투 contrast를 강조하고 그다음에 scan time을 줄이는 데 목적이 있는 펄스입니다. 하지만 부수적으로는 이런 oxygen induced artifact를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실제로 수면 마취를 하고 oxygen을 공급한 환아에서 conventional 플레어랑 그 다음에 MP 플레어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비교한 논문인데요. 보시면은 conventional 플레어에서는 이렇게 premedullary cistern과 CSF 전방에 걸쳐서 하얗게 보이게 되겠지만 이런 MP 플레어를 이용했을 때는 그런 signal CSF space에 하얗게 보이는 artifact들이 현격하게 줄어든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런 oxygen을 artifact를 artifact로 생각하고 줄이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지만 관점을 바꿔서 oxygen을 endogenous 조영제로 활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